혹시 당신의 부모님이나 사랑하는 어르신이 예전과 조금 달라 보이진 않나요? 작년까지만 해도 활기차던 모습이 사라지고 왠지 모르게 약해진 것 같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원래 그런 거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신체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마지막을 준비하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신호를 놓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서야 그때 알았더라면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노인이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을 때 나타나는 5가지 중요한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이러한 변화를 보인다면 남은 시간을 더욱 소중하게 보낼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사랑하는 사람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전부터 신체는 조용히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예전보다 말수가 줄었다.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지친다. 갑자기 음식을 잘 먹지 않는다. 표정이 점점 무표정해진다. 이유 없이 자꾸 다친다. 이런 변화를 눈치챘다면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겨버리면 안 됩니다. 이 신호들은 그들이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다는 강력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5가지 신호를 통해 사랑하는 사람의 변화를 미리 알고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 보세요. 첫 번째 신호, 급격한 체중 감소. 어르신의 몸무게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다면 이는 단순한 식욕 저하가 아닐 수 있습니다. 체중이 줄어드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히 마지막 시기를 준비하는 신체는 에너지를 축적하기보다 보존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평소 먹던 양보다 훨씬 적게 드신다. 옷이 헐렁해지고 허리띠를 자꾸 조이신다. 근육이 줄어들어 걷는 게 어려워진다. 체중 감소는 면역력 저하, 근력 약화, 낙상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든다면 병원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리하게 식사를 강요하기보다는 소화가 잘 되는 음식과 따뜻한 식사를 제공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 극심한 피로와 쇠약.
엄마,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여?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너무 피곤해.
만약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이 예전보다 훨씬 쉽게 지치고 낮잠을 자는 시간이 길어졌다면 이것도 신체가 마지막을 준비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집안일도 힘들어 하신다. 평소보다 활동량이 눈에 띄게 줄었다. 대화 중에도 자주 피곤함을 호소한다. 이는 신체의 에너지 보존 모드로 전환되었기 때문입니다. 무리한 활동을 요구하기보다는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돕고 따뜻한 차나 가벼운 마사지를 통해 편안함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신호, 대화와 관심의 감소.
아버지가 예전보다 말씀이 많이 줄었어요.
할머니가 좋아하던 드라마도 안 보시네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마지막을 준비할 때 점점 주변과의 관계를 줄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족과의 대화가 줄어든다. 좋아하던 취미 생활을 하지 않는다. 감정 표현이 점점 적어진다. 어르신이 혼자 있으려 하거나 관심이 사라진 것처럼 보일 때는 절대 그냥 내버려 두지 마세요. 따뜻한 대화를 건네고 작은 추억을 함께 만들면서 정서적인 지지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신호, 잦은 낙상과 균형 감각 저하.
어? 할머니 또 넘어지셨다고? 예전엔 안 그러셨는데 왜 자꾸 다치시지?
신체 기능이 저하되면 근력과 균형 감각이 약해지면서 넘어지는 일이 잦아집니다. 평소보다 자주 넘어지거나 다친다. 걸음걸이가 예전보다 불안정하다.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이 힘들어졌다. 이런 변화가 있다면 집안 환경을 점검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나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변화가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 식사와 수면 패턴의 변화.
요즘 할아버지가 새벽에 자꾸 깨신대요.
엄마가 저녁을 안 드시고 싶어 하세요.
삶의 마지막 단계에서는 신체 리듬이 변하면서 식사량과 수면 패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깊게 잠들지 못하고 자주 깬다. 식사를 거르거나 특정 음식을 거부한다. 새벽에 깨어있는 시간이 길어진다. 이럴 때는 수면을 방해하는 요인을 최소화하고 식사는 가벼운 죽이나 스프처럼 부담 없는 음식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사랑하는 사람이 이런 신호를 보이고 있다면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가 중요합니다. 무리한 치료보다는 편안함을 우선하기, 작은 순간도 소중하게 여기기, 정서적 교감을 자주 나누기. 이 신호들을 미리 알고 있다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남은 시간을 따뜻하게 보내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